네, 장두식입니다. 낙동강 오리알이 이런 건가? 하루짜리 버스 관광 단체 대화방에 혼자 남은 줄 뒤늦게 알았다. 훌훌 떠난 낯선 이들이 뭐 그리울 턱 없건만 쓸쓸함이 번개불처럼 뭐 스친다. 덕분에 그 설경을 떠올려본다. 눈 시리도록 새하얀 벌판에 우뚝 서있던 나무. 외로워도 늠름하지 않던가? 꽁꽁 얼지 않는다면 그런 상태도 괜찮은데. 어느 군수가 당선된 지 백 일도 안 된 상태에서 국민들에게 설 지원금 오십만 원씩 줬다고 한다. 합당함이나 효과는 잘 모르겠으되 이런 상태는 도통 마땅치가 않다. 사물이나 현상의 모양을 가리키는 말이 여기 어울릴 수 없자는가. 백 일도 안 된 처지에 하면은 모를까. 무엇보다 백 일도 안 됐는데 하면 또 그만이다. 미국 사십육 주에서 카지노 천여 곳이 운영되고 있는 상태다. 대체 무슨 소리인지 상태라고 써야 할 까닭을 찾을 길이 없다. 말초동맥이 막힌 상태에서는 조금만 걸어도 경찰은 A씨를 구속 상태로 검찰에 송치처럼 써야 올바른 상태다. 병원 폐쇄 청원 글까지 올라온 상태, 이미 후원금을 모금하고 있는 상태는 또 올라왔다. 모금하고 있다고 쓰면은 좋겠다. 범죄 협의를 받고 있는 상태에서도 자리를 계속 맡아는 협의를 받고 있는데도 하면 또 어떨까. 만취 상태로 차를 몰다가 처럼 어울리기는 하지만 만취해서 만취한 채 같이 없어도 아무렇지도 않은 상태 역시 흔하디 흔하다. 양국 간 뭐 대화가 활발한 상태는 아니지만 의혹이 번지는 상태에서 시간만 보내기는 바람직하지 않아 에서는 상황이 차라리 낫겠다. 어떤 일이 굴러가는 형편을 나타내는 그 말맛이 상태보다는 또 강하니까. 뭐 하루 나들이에 사진이 제법 많다 싶었는데 웬걸 매트에 묵은 그 사진이 수천 장이다. 그나마 휴대전화가 날짜별로 간수해 주기에 망정이지 이놈이 더 똑똑해지면 버리고 또 합치고 알아서 하려나? 안 그래도 이 상태로 두기는 뭐한데 게으름도 끝이 없으니. 네, 이 이야기는 양희은의 말과 글 탐험에서 제목은 왜 그래 상태야. 예, 잘 봤습니다.